씨발 녹화.
오른쪽 어디? 아, 방이구나.
야, 자리야 케어.
나의 반피. 뭐, 방.
나이스.
뭐야? 루시오 컷.
야, 자리, 아, 뭐래, 브리기트 반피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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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
야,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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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래.
자리 반피 뒤에.
야, 진짜 아나래. 잠깐만. 정신 차려.
브리 컷 브리 컷.
나이스 후석이.
야, 디바 두들 패 이거.
디바.
아, 뭐야.
드건 형 쪽에 모이라.
디바 딸피, 디바 딸피.
빠지고.
뭐라. 시면에. 나이스.
펑펑펑펑.
모이라 빠졌다, 모이라 빠졌다. 어, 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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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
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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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잡자, 잡자, 잡자.
네, 교체.
저번처럼 똥 욕 나올 뻔했다. 미스터 잡는 때.
<laughs>
어우, 씨. 야, 나 부부복 맞았다. 아파요.
야, 터치다운 있을 거야.
확인. 터치다운 확인.
신겸.
돌아왔다. 한 명 돌아왔다.
나이스.
어디요?
불짤, 브리기짤.
외워야 돼, 외워야 돼. 터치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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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만 나가도 나 방벽 뜬다.
동혁아, 너 긴 거야.
그냥 모션 보고 하는 방법도 있어.
아, 나 모션 보고 못해. 나 소리로 해.
아, 그래?
맨날.
오히려 반피.
빠짐, 빠짐.
뭐 안 남기나?
야, 힐 지금 그냥 매치 중에 힐 내가 할래.
함께 적을 칩시다.
내가 공쳐야 하니까.
아, 오케이.
아니, 나만 해줘.
야, 자리 온다, 오른쪽 바로.
나만 힐 줘.
야, 자리야, 자리.
야, 나 이래?
큰일 났다.
겐지
아, 야, 이거 왜 넣어?
야, 이거 뒤에 다
나이스 지었다. 잘 지었다.
잘 주다.
아, 나 진짜.
너무 늦게 일어나.
이거 그것 때문에 그래. 나 혼자 붙고 뒤에 다 때렸어.
어.
와, 센스가 미쳤다니까, 그냥.
동현아 빼, 동현아 빼.
리얼 전략적인데? 아, 근데 궁 두 개 뺐어, 그래도. 나쁠 건 없다.
야, 비빌래?
밀리긴 밀렸지만
이거
이거
나쁠 건 없어.
비빌려.
비빌 수 있어? 마지막? 아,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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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
비빌 수 있어, 비빌 수 있어. 비비자.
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 안 돼, 쭉 빼, 안 돼, 쭉 빼.
막아줄게. 죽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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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게.
뺐어, 뺐어. 난 빠졌어, 난 빠졌어.
못해, 못해, 못해.
3분 55초. 4분. 왼쪽에 자리야, 왼쪽에 자리야.
자리 확인.
디바.
와, 진짜 근데, 진짜 합 진짜 잘 맞는다, 저기.
어, 뭐야, 나 갇혔어.
짱이.
으아!
아, 뭐야.
막사, 막사, 막사. 막 비벼, 비벼.
야, 분위기 올라가는데? 내려가네?
저기 좀 빼꼼해주지.
올라가, 엘리베이터야, 이 새끼야?
밀당 고수.
얘네 아직 비트 있다?
나 2층 올라갈게. 있어봐.
오케이.
아, 저 방어막 좋아. 미쳤어, 저거. 브리기테 나온 후로부터 얘가 존망이 됐어, 옥치가.
혼종이 됐어, 혹시.
아, 미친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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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디바 2층, 디바 2층. 1케어, 1케어, 1케어.
오다가 뽕 줄래?
아, 야, 박았잖아, 씨발, 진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죽었다. 오, 살았다. 우리 하나 살았다.
야, 뒤에 라인, 뒤에 라인.
우리 빌지, 우리 빌지. 뭐야, 뭐야.
라인 개피.
나이스.
나이스.
나 힐 줘.
천천히, 천천히. 야, 뒤에 왼쪽.
어, 아나 힐 했는데? 띠용? 살아라! 아.
힐 좀, 힐 좀.
아유, 잘 살렸어, 살렸어.
아, 다 잘렸구나, 오케이.
어, 동훈이 죽었다.
아, 나 집중해야 되는데, 씨, 제발. 나 왜 이러냐, 진짜. 잘 막았다, 그래도.
야, 이거 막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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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.
어, 우리 힐러 없어.
상대 자타가 써보는데?
됐다, 나 이거.
비빌 수 있냐? 아니네.
힐 좀 줘봐요. 아, 못 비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빼, 빼, 빼. 야, 쭉 가자, 쭉 가자, 쭉 빼자, 그냥.
아, 사원 막아야 되네.
천천히 해, 천천히.
아, 잘해, 잘해, 잘해.
뭐야, 여기 어디야? 진실의 방으로 끌려갔어. 저 루시우 봐. 겁나 깐죽깐죽거려.
나 궁은? 제 라인 궁 빨리 살 거야.
너무 갖고 싶잖아.
지금 찼을 수도.
하긴.
모이라.
나 방금 걔 진짜 버티질 못한다, 이거.
와, 신경이 잘 먹는다.
야, 너네.
뭐야, 망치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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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실화야? 와, 저 뒤로 쓸것까지.
와, 아파.
아, 졌다.
이걸 이런 식으로 하네.
어, 승민이 안 죽으려고 와리가리 깐다.
개쩔었지?
GG 아니야?
아, 아깝다.
지쳐야 되지?
GGG 3대 1이잖아.
어려워.
GG.
수고하셨습니다.
와, 이게 15죠?
저봐, 씨발, 말이냐고.
아,
저기서 인사하고 있는 거 찍힐라나?
그래도 우리 왕에게는 이겼다.